안녕하십니까, 김동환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MotionBuilder의 viewpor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viewport가 있고요. 어, 제가 설명을 위해서 asset browser의 template에서 어, 파일을 자, 콘을 하나 화면으로 이렇게 던져 넣겠습니다. 자, 지금 object를 화면에 꽉 차게 보게 하려면은 키보드 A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컨트롤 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이용을 합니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은 해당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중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컨트롤 하실 수가 있고요. 어, view cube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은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어, 회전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view에 대해서 구성을 한다면은 지금 현재 하나의 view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두 개의 view로 또는 네 개의 view로 이렇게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어, full screen을 이용하시면은 모니터에 꽉 차게 어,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갈 때는 이에스씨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 다시 제가 우선 하나의 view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현재 perspective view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여기에 카메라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자, 카메라를 만드시면 이렇게 해당 카메라 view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View를 컨트롤 하실 때에는 일반 view를 컨트롤 하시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카메라 view도 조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더 만들죠. 자, 하나 더 만들고요. 돌아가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하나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쓰리디, 죄송합니다. 그 모션 빌더에서는, 모션 빌더에서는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스테레오 카메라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테레오 카메라도 만들고요. 어, 스테레오 카메라를 만들어서 해당 카메라 view로 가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제가 perspective view로 돌아가고요. 어, 그리고 schematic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schematic view는 이렇게 콘이 있고요. 그 외에 카메라 등이 있고 스테레오 카메라의 구성에 대해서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실 때에는 어, 해당 원하시는 view를 선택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컨트롤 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어, object를 하나 더 올려보겠는데요. 자, tutorial 폴더에 어, Gremlin을 올리겠습니다. 만약 이 폴더가 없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help 파일에 들어가셔서 tutorial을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하시면은 오토데스크 Motionbuilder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은 어, 교육에 관련된 습득을 할 수 있는 여러가지 어, 데이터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support 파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압축을 푸시면 되고요. 압축 푸신 다음에 어, asset 브라우저에서 비어있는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add를 해서 추가를 하시면은 이렇게 asset 브라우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Gremlin을 제가 화면에다 드래그해서 merge로 넣겠습니다. 자, A 버튼을 누르죠. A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꽉 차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콘을 선택을 했는데요. 콘을 옆으로 좀 빼죠. 자, 콘 선택한 object를 선택한 것을 화면에 꽉 차게 하실 때에는 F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schematic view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고 여기서 키보드 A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전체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object와 카메라 그리고 지금 불러온 bone의 관계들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characteriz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rig에 대한 부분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컨트롤은 동일합니다. A 버튼과 F 버튼 그리고 Alt를 눌러서 마우스 중간 그리고 오른쪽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돌아갈 때는 컨트롤 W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어, view를 화면을 구성하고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이, 어, 지금 perspective view로 선택을 했고요. 자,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normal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엑스레이로 놓으면은 bone 데이터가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 데이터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컨트롤 A를 눌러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부분에 따라서 선택, 어, 선택을 하는 방법, 어, 선택이 조금 달라집니다. 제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어, rig와 bone, object, 카메라 모든 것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엑스, 엑스레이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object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실 때에는 엑스레이 모드로 놓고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어, 정확하게 선, bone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선택한 부분을 숨기거나 보이게 하거나 하는 부분들이고요. 여기에는 object를 wire로 볼지 아니면 텍스처를 어, 적용해서 볼지 등을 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null이나 지금 보시면 마커, 그 다음에 뭐 모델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hidden, 전체를 해당 소스를 전체를 이렇게 hidden 시키거나 아니면은 다시 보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스테레오 디스플레이가 꺼져 있는데요. 이쪽에서 제가 view를 스테레오 view로 바꾸겠습니다. 스테레오 카메라로 제가 선택을 하고요. 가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황-, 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어, 입체 카메라 모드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anaglyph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예. checkerboard로 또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view를, 어, 컨트롤하고 view를 구성하고 선택하고 그리고 view를, 어, view에 대한 속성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